우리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 나에게 맞는 주문 트레이딩 스타일 찾기를 하는데, 저번에는 기간이 아니라 주문 방법에 대해서 했었죠. 주문 방법에 따라서 단일 진입을 하고 분할 진입을 하고 단일로 청산을 한 번에 해버리거나 아니면 분할로 청산을 한 번에 해버리거나 주문에 대해서 본인 스타일을 찾으셨다면, 오늘은 포지션 보유 기간에 따라서 scalping인지 데이 트레이딩인지 스윙인지 이제 본인이 맞는 스타일을 찾아볼 거예요. 근데 제가 저번 시간에는 그냥 제 개인적인 선호는 단일로 다계약을 진입을 해서 분할 청산이 제일 쉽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한번 기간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요거를 하기 위해서 scalping, day, 스윙, 포지션이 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매매 스타일을 찾아보면 먼저 크게 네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scalping이 뭐냐면 우리 잡고 팔고 잡고 팔고 잡고 팔고 하는 거. 수초에서 수분 안에 그냥 거래를 끝내는 거예요. 잡자마자 파는 거. 시간이 정말 짧게 보유하는 대신에 수익도 적겠죠. 그리고 5분 안에 막 진짜 빨리 포지션 정리하는 걸 scalping이라고 하고, 데이 트레이딩은 그 거래의 당일 수익으로 끝맺는 걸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버나이트이 없어야 돼요. 우리 주식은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당연히 오버나이트 되고, 우리 선물도 똑같아요. 선물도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월물 교체날 없다면 그냥 저절로 오버나이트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버나이트 무서우니까 밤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냥 하루 안에 수익을 끝내는 거, 그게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스윙은 이제 며칠에서 몇 주를 보고 진입을 하는 거예요. 하루 만에 파는 게 스윙이 아니라, 스윙이란 원래 정의는 기간을 한 며칠은 들고 있는 거를 스윙 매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윙 투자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이 가능해요. 그리고 스윙 같은 경우는 분할 진입을 자주 하겠죠. 짧은 파동을 먹는 게 아니라 이제 길게 길게 먹는 거기 때문에 scalping이랑 반대 방향을 잡을 수도 있어요. scalping에서는 매수인데 스윙에서는 매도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포지션 트레이딩은 이제 워렌 버핏 같이 이건 주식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건데 사실 저희랑은 상관이 없어요. 포지션 트레이딩은. 그래서 요거는 장기 투자자들이 많이 해요. 가치 투자라고 얘기를 하죠. 몇 달부터 몇 년까지 길게 길게 보유를 하는 거를 포지션 트레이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제 정해진 기간에 가격대를 딱딱딱 선을 그어놓고 계속 분할 진입, 분할 진입, 분할 진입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선물이랑은 약간 맞진 않지만 어쨌든 매매 스타일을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러면 scalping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보면은 1번, 자금이 적은 사람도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한번 포지션을 들어가면은 그냥 빨리빨리 청산을 해버리기 때문에 손실을 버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증거금이 많이 없어도 빠르게 수익을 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낮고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많이 scalping을 해요. 상담을 해보면 scalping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냥 캔들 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장점이자 단점이 scalping은 순간적인 움직임이 정말 빠르기 때문에 대응이 정말 빨라야 돼요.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대응이 진짜 빨라야 되는데 초보자들이 또 scalping을 많이 해요. 근데 초보자들이 대응이 빠르지 못하죠. 그래서 scalping이 쉬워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2번은 특별한 지식은 별로 필요 없어요. scalping에서는. 그냥 지지저항 끄어놓고 지지 받을 때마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빠른 판단력이 수익을 좌우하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우리 차트로 치면은 지크 차트로 치면 핵심선 뚫고 그냥 올라갈 때 진입, 핵심선 맞을 때 진입 청산, 진입 청산 이렇게 하거나 빠른 매매랑 핵심선 사이에서 막 횡보할 때 우리는 거의 진입을 안 하잖아요. 근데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그럴 때 오히려 더 좋죠. 그리고 진짜 scalping을 하시는 분들은 900tick도 사실 필요도 없어요. 300tick 기준으로 진입 청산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 진정한 scalping이라면 120tick으로 해도 되죠. 그리고 분봉으로 친다면 1분봉으로 매매하는 것을 scalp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번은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고 빠른 수익을 원하는 사람에게 적합하다라고 하는데 우리 회원님들 불나방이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저도 성격이 굉장히 급한 편인데요. 핵심선 진입이 좋다는 거 다 머리로는 알아요. 근데 추세 딱 터지고 나면 핵심선에서 잡는 게 가장 좋은 거 알지만 추세 터지고 나서 지나가고 나면은 잡고 싶은데 잡고 싶은데 막 마음이 막 요동쳐요. 그러다가 아 몰라 하고 그냥 진입을 해버리죠. 그래서 제가 맨날 방송에서 그냥 기다리세요. 진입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장담하건대 아무리 수익 벌 때는 잘 벌더라도 언젠가 한 번은 부러집니다. 정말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벌 때는 진짜 매일매일 벌어요. 짧게 짧게 계속 챙기거든요. 근데 한 번 제대로 안 가면 완전 뇌동이 와요. 그래서 정말 scalping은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제 역할이 불나방님들 자제해 드리려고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하는 거죠. 진짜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진입 안 하셔도 돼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저도 그렇게 회원님들한테 말씀해 드리면서 제가 저를 안정시키기도 해요. 지금 차트 <laughs> 엄청 보고 싶은데 그냥 우리 저녁에 하는 게 가장 좋죠. 거래량 많을 때 제일 좋아요. 지금은 참으세요. 적은 수익에도 만족할 수 있고 욕심이 적은 사람에게 적합하다.
근데 적은 수익에 만족하라는 이야기는 저는 절대 하지는 않지만 우선 scalping을 하시는 분들은 추세 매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추세가 빵 터져도 짧게 먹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추세가 터져도 보내줄 수 있는 사람, 욕심이 적은 사람한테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욕심은 scalping 하시는 분들만 줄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욕심을 줄이셔야 됩니다. 위아래로 다 발라먹으려고 하는 생각을 없애면 그때부터 수익이 나요. 그리고 칼 같은 손절 필수. Scalping 하시는 분들 중에 스위칭 하는 분들 정말 제일 위험해요. 저는 스위칭은 안 해요. 그냥 매도 들어갔다가 손절 나면 그냥 손절 나버리는 거지 매수로 바로 따라 들어가는 거는 진짜 저희가 항상 예쁘다는 그림이 나오면 한번 할까 말까지 거의 스위칭은 안 해요. 그러면 위로 털리고 아래로 털리고 멘탈이 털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칼 같은 손절이 필수예요. 요건 우리도 칼 같은 손절이 필수죠. 얘네는 진입하고 바로 청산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들어갔는데 만약 반대로 꺾이면 진짜 빨리 나와 주셔야 돼요. 미련 없이 청산하셔야 돼요. 분할 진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버티시면 큰일 납니다. 핵심선에서 진입했는데 핵심선에서 배신을 당했어요. 근데 900tick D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900tick D가 이렇게 완전 예쁘게 가고 있고 우리 300tick에서 핵심선에서 진입을 했어요. 매수로 진입을 했는데 900tick D가 너무 예쁘게 떠주고 있어갖고 무조건 매수로 갈 것 같아요. 이건 300tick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배신을 했어요. 여기서 캔들이 안착하자마자 그냥 손절하죠. 그리고 다시 재진입하면 되죠. 그래서 재진입하고 다시 먹고 나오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우리의 매매 스타일은 scalping에서 약간 단타 그리고 약간 추세 추종 요 세 개의 사이에 있어요. scalping도 하기도 하고 단타라고 할 수도 있고 추세 추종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지크 차트로 제가 리딩을 하는 거는 근데 장 시작하고 초반에는 약간 사실 scalping인 것 같죠. 저희 매매 방법이. 그래서 그럴 때에는 지수 종목에다가 시간이 시초가기 때문에 완전 요동을 쳐요. 완전 막 300tick 기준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난리를 치죠. 그럴 때는 scalping 위주로밖에 대응을 할 수 없어서 그렇게 되는 건데, 근데 회원님들이 우리가 자금이 그렇게 많은 자금을 갖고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손절은 무조건 배신하면 무조건 잘라주세요. 그리고 다시 진입하면 돼요. 그 대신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추세가 터지면 바로바로 익절하지 말고 MIT 끌고 최대한 끌고 가는 거. 그래서 두 계약하면 정말 좋습니다. 하나는 그냥 익절해버리고 하나 갖고 본천 걸고 끝까지 지켜보면 돼요. 그리고 멘탈 관리에 자신 있는 사람에게 적합하다. 요거는 멘탈 관리는 사실 평생 해야 하는 거예요. 사실 요게 멘탈 관리에 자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요거는 평생 평생 하고 가야 되는 건데 어떤 말이 있냐면 경제학자, 경영학자, 심리학자 요 세 분에게 똑같은 돈을 주고 주식을 해봐라 라고 했더니 심리학자가 다 따더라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실험을 해본 건지 뭐 하더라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떤 뉘앙스로 하는 얘기인지는 다 알아채실 수 있겠죠. 심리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결국 돈을 번다라는 이야기죠. 우리 본인은 막 가는데 이렇게 갈 때 우리는 막 여기서 잘라버렸어요. 익절을 했어요. 익절을 했는데 엄파이어님처럼 길게 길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계속 갖고 간다고 하시죠. 계속 뭐 MIT 끌고 간다고 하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죠. 근데 그거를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본인과의 싸움을 하시면 돼요. 저는 선물에서는 진짜 영원한 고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언제든지 털릴 수 있어요. 아무리 많이 벌어도 언제든지 또 털릴 수 있는 게 선물이에요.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늘 멘탈 관리를 늘 해야 되기 때문에 손절은 짧게 짧게 칼같이 지켜주시고, 그리고 항상 청산을 했든 손절을 했든 한 후에 포지션을 보유했던 걸 딱 정리를 하면 심호흡 한번 크게 하고 여유롭게 매매를 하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대형 이벤트를 활용하라. 요거는 지표 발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표 발표 딱 뜨면 미친 듯이 요동치죠. 요즘은 사실 뭐 지표 발표 빨이 별로 없긴 한데 원래는 뭐 오일 재고량 요런 거 뜨면 난리 나요. 그래서 그때 scalping들은 막 매매를 하는 거죠. 지표 발표 빨 이벤트성 이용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강한 변동성 장을 활용하라. 요거는 나스닥 그리고 항셍 요런 지수 종목 있잖아요. 우리도 요걸 주로 하긴 하는데 요런 종목을 scalper들은 많이 선호를 합니다. 빨리빨리 강한 변동성에서 먹고 나올 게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횡보장에서 적극적인 매매를 해야 돼요. 추세가 터지면 사실 더 힘들어요. 추세가 터지면은 그냥 짧게 어쨌든 자르고 나오기 때문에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더 힘들고, 횡보가 시작되면 오히려 더 쉽죠. 횡보가 시작되면 여기 지지저항 딱딱 그어놓고 요렇게 횡보 움직일 때 여기서 매수, 익절, 뭐 매도, 익절 계속 지지 저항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횡보장에서 오히려 적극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능력과 노력은 빠른 수익, 빠른 손절이 기본이기 때문에 판단력이 빨라야 돼요. 막 들어갈까 들어갈까가 아니라 그냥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한 주의 주요 경제지표, 맨날 제가 지표 발표 확인을 해드리긴 하는데 요 경제지표 스케줄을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해요.
뭐 저랑 같이 할 때는 제가 뭐 얘기를 해드리고는 하지만 이제 독립을 하시고 혼자 공부하실 때도 혼자 매매하실 때도 꼭 요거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전에는 포지션을 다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 딱 발표 뜨자마자 빵 하고 위아래든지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제가 다음 주 목요일 4시에 또 강의를 해드릴 때 경제 지표 발표에 대해서 어떤 지표가 있고 어떻게 작용을 하고 어떤 종목과 어떤 연관이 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엄청 중요한 건 아니지만 선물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알아두셔야 될 거예요. 근데 제가 목요일마다 교육해드리는 거는 차트 공부하듯이 열심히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이제 지식 쌓는다, 상식 쌓는다. 그래도 선물하시는 분이라면 알아야 할 것들을 흘려 들으시면 돼요. 그냥 라디오 듣듯이. 그리고 scalping은 큰 변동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종목별 거래량 몰리는 시간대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요건 우리 다 파악하고 있죠. 우리 미장 초반 아니면 새벽, 그리고 항셍 같은 경우에는 오전. 그래서 거래량 많이 몰리는 시간에 우리가 함께 매매를 하는 거죠. 방송 시간도 바꿨죠. 그리고 우리 왜 10시 반부터 뭐 새벽 2시 요렇게까지 제일 핫하냐면은 요때가 유럽장이랑 미국장이랑 같이 움직이는 시간이에요. 유럽장이랑 미국장이랑 같이 움직이니까 거래량이 가장 많겠죠. 그래서 그때가 가장 활발합니다. 그래서 우리 뭐 미장 초반에 추세 안 터지면 꼭 새벽에는 터지죠. 그리고 횡보장에서 가장 강하기 때문에 횡보의 상하의 레인지 파악하는 거 당연한 얘기고, 손절 익절에 있어서 당연히 욕심은 버리셔야 되고, 그리고 큰 손실과 큰 수익에서도 담담해야 돼요. 다들 아시겠지만 큰 손실 봤을 때는 당연히 멘탈 관리해야 되는 건 알죠. 근데 큰 수익 봐도 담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요거는 큰 손실을 받거나 아니면 진짜 나도 모르게 큰 수익을 얻었을 때에는 좀 쉬세요. 너무 큰 손실은 진짜 차트는 한 일주일 정도 쉬셔도 돼요. 일주일 정도 쉬고 오면은 보이지 않던 것도 또 보이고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기 때문에 차트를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큰 수익이 나면은 자기도 모르게 오만해져요. 그래서 <laughs> 우리 항상 큰 수익이 나도 그것보다 훨씬 더 크게 잃을 수 있는 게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겸손해야 되고 항상 욕심을 내지 않아야 하고 진짜 휴식하셔도 돼요. 2주 제 친구는 선물을 하고 있었는데 500만 원으로 3억을 만들었어요. 4개월 만에. 남자인데 근데 걔가 진짜 대단하죠. 그래서 이 친구가 한 2주, 3주씩은 항상 쉬었어요. 큰 손실이 나거나 큰 수익이 나도 쉬었어요. 진짜 한 2주, 3주 정도 여행 갔다 오고 편하게 쉬고 다시 매매하셔도 그 감 또 찾으시면 되니까 그냥 편하게 너무 막 매매에 중독되지 말고 우리는 그냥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지 인생을 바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 다음에 기간에 따른 매매 스타일 두 번째 데이 트레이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데이 트레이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이 마감하기 전에 모든 포지션을 청산을 하는 것으로 포지션을 갖고 다음 날로 넘기지 않는 걸 얘기하죠. 근데 사실 데이 트레이딩에 scalping도 포함이 돼요. 단타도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뭐 추세 매매도 데이 트레이딩에 포함이 되고 다 크게 보면 데이 트레이딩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요거는 제가 이제 어떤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냐면 단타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하는 매매라고. scalping보다 진입은 적죠. 그리고 scalping보다 보유기간도 더 길어요. scalping은 뭐 몇 초 만에 판다면 우리는 뭐 몇 초 만에 팔 때도 있지만 몇 분 동안 가져갈 때도 있고, 그리고 뭐 진짜 잘 잡았으면 추세가 터졌으면 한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도 보유할 수도 있죠. 그래서 포지션 보유기간은 더 길게 하는 거고, 그리고 또 만약에 scalping이 1분봉으로만 매매를 하는 거라면 이제 3분봉도 쓰고 5분봉도 쓰고 10분봉도 쓰고 30분봉도 쓰고 요런 긴 분봉으로 가면 갈수록 길어지는 매매가 되죠. 틱봉으로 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scalping은 300tick만 봐도 돼요. 근데 우리는 900tick도 같이 참고를 하죠. 왜냐면 추세가 두 개가 큰 추세, 작은 추세가 맞으면 길게 가기 때문에. 그리고 상담을 하다 보면은 회원님들이 나는 1분봉 보고 매매 못 하겠더라. 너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나는 30분봉이나 60분봉 보고 매매를 한다. 그게 더 쉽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러면 본인한테 맞는 거 하시면 됩니다. 1분봉은 그만큼 진입이 잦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크게 크게 보고 매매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900tick만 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본인한테 맞는 거 본인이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오버나이트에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진입하면 그날 청산을 해야 되는 사람. 사실 잠자는 중에 폭탄이 터질 수도 있고 세계대전 <laughs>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새로운 또 코로나 같은 게 또 터질 수도 있고 아니면 통일이 될 수도 있고 밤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오늘 다 청산해야겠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scalping보다는 진입이 적기 때문에 좀 기다릴 줄 아셔야 하고, 그리고 추세가 터지기 시작하면 우리 추세 추종 포지션을 유지해줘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사실. 그래서 MIT 따라 붙는 거. 그리고 두 계약을 추천드립니다. 하나는 그냥 버티기. 한 계약만 팔고 하나는 버티기. 그 다음에 역추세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scalping은 역추세 가능해요. 짧게 보기 때문에 그냥 막 매도로 아까처럼 막 매도로 우리 나스닥이고 항셍이고 가고 있는 중에 그냥 어떤 지지대 하나 보고 짧게니까 매수 잡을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절대 안 되죠. 역추세 매매는 조심.
그 다음에 지수보다는 타종목 매매를 추천드립니다. 좀 길게 길게 보시는 분들은 지수는 너무 요동을 치기 때문에 차라리 오일 골드가 더 맞아요. 근데 우리는 scalping과 단타 약간 그 사이기 때문에 저희는 나스닥, 항셍, 오일, 골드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형 이벤트에서는 매매를 지양하는 게 좋아요. 이벤트가 터지면은 매매가 갑자기 한 방향으로 확 쏟기 때문에 추세 매매가 불가능해서 대형 이벤트는 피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scalping보다는 노련하고 완벽한 기술적 스킬이 있어야 되고 빨리빨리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scalping은 승률이 진짜 좋아야 돼요. 짧게 매매를 하면 할수록 승률이 좋아야 해요. 근데 우리는 50% 이상 나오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근데 지크 차트로 하면은 80은 좀 오버고 한 60, 70 정도는 나오죠. 그리고 손익비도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손익비 여기 나오네요. 비율이 1대1 이상을 유지해야 되는데 우리는 1대2는 분명히 넘어요. 손익비가 사실 진짜 중요하거든요. 손절이 30틱인데 익절이 30틱이다. 1대1이죠. 그러면 승률이 높아야 되죠. 근데 우리는 손익비 자체가 진짜 1대3 정도는 될 거예요. 그러면 좀 승률이 낮아도 30% 정도만 승률이 있어도 수익이죠. 그래서 손익비, 추세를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트에서 추세를 다 먹을 수 있는 차트이냐 아니면 그렇게 못하는 차트이냐. 그 다음에 scalping보다 많은 자금은 필수입니다. 요거는 저희랑은 조금 다른 이야기긴 한데 원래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분할 진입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도 원래 우리 차트에서 분할 진입하는 거 아시죠? 여기 핵심선 있고 여기 빠른 매매선 있고 여기도 빠른 매매선 있고 여기 이제 돌파선 있죠. 그러면 매수 진입할 때 우리 막 올라가고 있을 때 여기서 한번 진입, 빠른 매매 한번 진입 하다가 만약 밑으로 꺾였다 하면은 지지를 해주는 거니까 여기서 또 한 번 더 진입이죠. 원래 분할 진입하는 차트죠. 그래서 분할 진입을 하려면 항상 자금이 많아야 돼요. 그 손실을 감내할 수 있을 정도. 그리고 하루에 국한되지 않고 이제 방향을 둬서 900tick 위주로, 우리 왜 항상 제가 과거를 보세요, 과거를 보세요 할 때 900tick 위주로 보잖아요. 한 번도 핵심선 밑에 떨어지지 않았으면 그냥 매수만 계속 갖고 가는 거죠. 그래서 스윙이랑 결합될 수 있도록 크게 크게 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만약 분석이 실패로 됐다, 방향이 바뀌었다 라고 하면은 그냥 진짜 잘라서 나올 수 있는 용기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윙이랑 포지션은 그냥 같이 할게요. 주식에서는 두 개가 분리가 된다지만 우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길게 길게 보시는 분들은 사실 잘 없어요. 최소 1년 이상의 경력이 있는 트레이더가 해야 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은 당연하고, 요건 차트를 해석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고, 기본적 분석은 뉴스에도 완벽해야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세계 경제가 어떤지, 지금 금리가 어떻게 됐는지 그런 거를 다 아셔야 됩니다.
크게 크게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근데 사실 매매하시는 분들이 처음에는 막 scalping을 하는데 점점 더 길어지기는 해요. 그 보유 기간이. 왜냐면 이제 하면 할수록 피곤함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시간에 구애받지 않게 그냥 여유롭게 진입해놓고 청산하는 거예요. 던져두고. 그래서 그렇게 매매를 하는 거를 스윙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오버나이트에 대한 부담을 즐거움으로 느끼는 거죠. 그냥 들고 있는 게, 포지션 들고 있는 게 즐거운 거죠. 그리고 추세를 무조건 따라가야 되고 역추세 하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 하는 사람들은 일봉 주봉을 봐요. 우리랑은 전혀 다르죠. 그리고 휩소가 적은 큰 시간대 활용으로 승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얘를 하려면 만기일이 최소 2주 이상은 남아야 돼요. 왜냐면 롤오버를 하기는 좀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항상 만기일이 좀 많이 남은 종목으로 거래를 해야 하고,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 놓은 거. 진짜 우리는 일봉 주봉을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손절이 진짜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를 다 가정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일봉 트렌드를 기본으로 하는 거죠. 일봉 보시고 주봉 봐요. 우리랑은 거의 상관이 없죠. 그래서 요런 거는 어떤 거 하는 게 좋냐면 스탁이랑 뭐 우리 하는 항셍 같은 거 하는 게 아니라 일봉 트렌드를 기본으로 하려면은 통화가 좋아요. 유로, 엔화 요런 거. 그냥 편안하게 하는 거죠. 추세대로 가는 거. 추세 한번 터지면 쭉쭉 가주는 거. 스탁이 같은 뭐 항셍 같은 애들은 더, 항셍은 진짜 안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기본적 분석까지 거기에 녹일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긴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항상 조급함은 버리고 무조건 추세 매매, 역추세는 큰일 납니다. 그리고 최대 100tick 정도의 버틸 자금, 100tick이 뭐예요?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자금이 엄청 많아야 돼요. 그래서 스윙 매매하다가 진짜 손실 나신 분들 진짜 많은데요. 그거 자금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손실이 나도 한 번 벌면 된다 요런 마인드인데 정말 역추세를 잡는 거기 때문에 조심 <laughs> 조심 조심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데일리 트레이딩이랑 연계지어서 어떻게든 좀 더 좋은 진입 가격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요. 그리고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구간을 잡아두고 분할 진입이 필수예요. 나쁘게 얘기하면 물타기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래도 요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딱 본인이 잡아두는 진입 자리에서만 매집을 한다고 표현을 하죠. 분할 진입이 필수. 그래서 자금이 버텨줘야 됩니다. 그리고 끝. 그리고 제가 진짜 이제 오늘 교육은 요것으로 끝내고 사실 차트가 너무 궁금했어요. 이야, 우리 그냥 공부하기 잘했어요. 요거 엄청 지저분하죠? 아, 공부하기 잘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통화, 길게 보는 통화.
한번 항셍도 봐야겠다. 야, 진짜 오후장은 힘들었어요. 아까 제가 길게 길게 스윙 매매 하실 거면 통화를 보세요 라고 했는데 유로를 한번 찾아볼게요. 유로 FX. 요건 일봉이 지저분한데? 요거는 진짜 일봉과 주봉을 보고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매수만 계속 보는 거죠. 지금도. 요럴 때 조심해야 돼요. 요럴 때. 지금 큰 추세가 없죠. 그러면 스윙 트레이더는 요거를 아예 지금 매매를 못 하겠죠. 근데 우리 유로 좀 움직이진 않지만 깨끗하게 움직이는 거 항상 말씀드리죠. 차트 갖고 계신 분들은, VIP 회원님들은 유로도 한번 보세요. 움직임이 많지 않아서 편해요. 아, 나스닥 장 좋으면 좀 같이 매매하려고 했는데 장은 별로네요. 요거 다음 시나리오 어떻게 짜는지 아시는 분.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시나리오를 짜실 거예요? 지금 딱 요거다. 그리고 과거를 봤더니 당연히 매도가 진짜 세다. 그러면 지금 이제 내가 앉았을 때 요 차트가 딱 눈에 보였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하실 거예요? 저라면.